상수의 묵상 이천이십이 년 구월 이십칠일 화요일. 오늘의 말씀. 생명의 샘이 주님께 있습니다. 우리는 주님의 빛을 받아 환히 열린 미래를 봅니다. 시편 삼십육 편 구 절 말씀. 아멘. 늘 마음에만 있던 재정훈련을 구월부터 실행하고 있습니다. 남편과 기도로 준비하고 마음을 모았습니다. 말씀 붙들고 결단하고 강행 중입니다. 이제 겨우 한 달을 사는 중인데 이미 주님 주신 깨달음이 상상을 초월합니다. 하나님과 돈을 두 주인으로 동등하게 언급하셨던 이유를 알 것 같습니다. 어찌 보면 재정훈련이 신앙훈련의 전부라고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만큼 막강합니다. 그래서 더욱 기대가 됩니다. 재정이 깨알같이 들여다 보여지니 가정 안에 주님의 빛이 흘러 들어오는 것이 느껴집니다. 그것이 생명의 샘이 되어 믿음의 작은 씨앗을 움트게 하는 것이 느껴집니다. 모든 것이 주님의 은혜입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끝까지 씨름하여 언제고 무엇이든 담을 수 있는 주님의 깨끗한 그릇이 되겠습니다. 주신 깨달음을 낱낱이 기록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도 힘내세요.
나도 그거 하나만 주라, 두 개잖아.
응, 여기.
응. 중.
뼈다귀 모형 보여줄까?
원시의 시대 사람들은 어떤 것 같아?
멋져요.
멋져?
대충.
똑똑해.